따로 선물을 해왔어요. 마음에 드셔야 될 텐데.
자, 오늘도 일단 열 체크부터 먼저 시작.
아, 당연하죠. 안전한가요?
네, 안전합니다.
저 오늘 예 오토바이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요.
저희가 또 특별한 분들을 만나러 특별한 분들을 만나러 한 번만 다시 한번.
어, 네.
저희가 오늘은 좀 특별한 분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
특별한 분들이요?
구독자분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
설렙니다.
저희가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구독자 선생님들 드릴 선물. 저 좀 미리 말씀해 봉다리에다가 이게 너무 좀 너무 그러지 않나? 일단 오, 요건 너무 예쁘다. 저도 하나 주시면 안 돼요? 어, 예쁘다. 좋아하셔야 될 텐데. 이거를 가서 잘 전달하면 되나요? 저의 오늘 미션은?
그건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한 거잖아요. 또 하나 선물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아니 근데 음료수라도 자양강장제라도 사올까요?
며칠 전에 연습해달라고 전달드린 게 있잖아요. 이제 오늘을 위해서
아니 잠깐만요. 아니 연습은 하긴 했는데
저희가 연습이 됐으리라 믿고.
와, 큰일 났다 진짜. 셋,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제가 여기 시기가 그러니까 악수 그렇고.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웃음소리가 독특하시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 구독을 하고 계세요?
네.
아, 진짜로?
구독 꾹! 알람 설정!
누가 시켰나요 혹시?
아니요. <laughs> 제가 유튜브 좋아해가지고.
어, 구독하신 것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퀴즈를 맞춰주셨어요. 집중해서 보셨다는 거잖아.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모두메이트와 제 얼굴이 있는 마그네틱, 요거는 제 얼굴이 박힌 텀블러. 반갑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오, 오, 텀블러가 아닌데요?
네?
텀블러가 아닌데요? 오, 얼굴도 없는, 아, 오징어 얼굴. 오징어.
<laughs> 아, 정답이 오징어 젓갈. 제가 직접 담근 건 아니지만 담근 마음으로 제작진분들이 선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일단 이거 맛있게 드시고 진짜 구독하신 거 맞죠?
네, <laughs> 보여드려요. 제가 또 확인을 또 해드리죠.
확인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늘 아침에 구독자 수까지 확인하고 왔어요.
아, 진짜?
삼백칠십 명. 주말새 늘었어요.
와, 오! 다 봤, 다 봤어.
다 보고 있어요. 그럼요.
어,
알람 설정, 구독 중 하고 있어요. 금요일에 기다렸는데 안 떠서 궁금했어요.
어, 미안해요. 다음, 아, 진짜 감동적이다. 요거는 제작진분들이 준비한 선물이고 저도 뭐 따로 선물을 준비를 해왔어요. 마음에 드셔야 될 텐데. 박자 놓쳤어, 박자 놓쳤어. 박수 때문에 음악이 안 들리거든요? 소리 좀 키워주실래요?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우선 제가 봉다리 조금만 쓰겠습니다.
욕이라도 해주실래요? 일단 <clears throat> 뭐 선물, 요거 요게 선물이고. 근데 무슨 일 하세요?
병원에서 이렇게 아이들 심리치료하고 놀이치료사로 일하고 있어요.
심리치료? 아, 너무 멋진 일 하시네. 근데 어떻게 하다가 모두의 메이트를 구독을 하게 되신 거예요? 음.
친구가 되게 재밌는 게 하나가 생겼다고.
친구분이?
네.
친구의 추천으로?
썸네일을 보고 어? 강남이 <laughs> 호기심에 들어왔다가 어 재밌네 재밌네 따라가다가 최근에 그 피트니스 한 영상 네, 선생님이랑 하신 거 되게 재밌게 봤어요.
닮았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오. 네. 나다운 선생님이랑 한 거. 어. 네. 네. 제가 원래 누군 줄은 아세요?
개콘!
개콘!
꺼이꺼이꺼이꺼이!
어! 그렇게 인지도가 없진 않아요, 그죠? 그러면 저희가 좀 부탁을 하나만 더 드릴게요. 유튜브 보면은 중간에 뭐 구독, 좋아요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 네. 제가 아직 그게 없어요.
아,
제 유행어 구독 안 하면 꺼이꺼이 이런 거 같이 한번 같이 하면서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아, 얼굴 얼굴 오!
어, 네.
연습해 왔어요?
아, 알죠, 알죠.
꺼이꺼이꺼이꺼 하는 걸로. 하나, 둘, 셋. 꺼이꺼이꺼이꺼이꺼. 저만 소리 낸 것 같아. 저만 소리 낸 것 같아.
꺼이꺼이꺼이꺼.
꺼이꺼이꺼이꺼이꺼. 저에게 이런 것 좀 해달라, 개선할 점 몇 개 말씀해 주시면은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하게.
아끼는 애청자로서 우리 서태훈 님이 조금 더 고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이렇게 길거리에서 춤을 췄는데도 더 고생했으면 좋겠.
네. 네, 조금 더 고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안 해.
아, 그리고 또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곤 어. 네?
유행어 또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꺼이꺼이꺼이 언제까지 할 거예요? 꺼이꺼이꺼이 언제까지 할 거예요? 난 꺼이꺼이밖에 몰라.
꺼이꺼이. 아, 아까비까. 그리고 지금 점심시간에 사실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또 이것도 샌드위치 and 주스.
감사합니다.
꼭 식사 거르지 마시고 꼭 드세요.
네.
앞으로도 저기 친구들을 오늘 한 저 두 명만 조금 늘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사인 받으려고.
어!
네, 사인.
아! 몇 장 할까요?
한 장만.
아, 참 소소하시네.
네.
알가요. 꺼이꺼이꺼이꺼이꺼.
꺼이꺼이꺼이꺼.
여기는 어딘가요?
두 번째 구독자분은 어떤 분일지 저희가 전화를 드려볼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니, 저 구독자세요?
어, 네. 아니, 근데 <laughs> 목소리가, 목소리가 익숙한 것 같기도 하고.
왜 웃어요? 익숙한 것 같기도 하다고? 잠깐만, 내 목소리 아는 목소리 같은데 나도? 아, 진짜 오랜만이네? 야, 잘 지냈어? 잠깐만, 제가 아는 제 몇 안 되는 팬 중에 정말 소중한 팬인데 알고 섭외한 거야?
얼마 만에 보는 거지?
거의 일 년.
진짜 오래됐다. 나도 요즘에 개콘 출연도 잘 안 하다 보니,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거든 이제 조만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볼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구독을 하고 있어줬구나.
음,
댓글도 남겼었어?
완전. 나 남겼죠?
아, 그래서 맞춘 거구나. 제, 오늘은 제 구독자님이세요.
아, 네.
정답을 맞추셨기 때문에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 자석 자석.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이거 대박이다. 사무실에 붙여놔야겠어요.
오케이, 사무실에 붙이시고 안에 또 다른 선물이 있어요.
아싸. 이거 뭐, 어, 어, 그거죠. 내 젓가락인가? 뭐가.
일단 넣어놓으세요, 넣어놓으세요.
아, 이거, 이거는 안 돼요.
어?
이거 소중하게 이렇게, 이렇게. 소중해서 오징어 젓가락이랑 같이 넣으면 안 돼요.
아, 선... 아, 좀 다리 까도 되나요?
안 돼요.
혹시 구독자도 좀 이렇게 몇 명 했어?
구독하라고 여기저기다가 그냥 다 단톡방 다 보냈어요.
단톡방에 다 했어?
네.
그럼 또 내가 준비한 선물을 드려야겠. 긴 말 필요 없이 선물 하나 가겠습니다. 내가 춤추는 거 본 적 있었나?
그거 그때만 봤는데 방, 연예대상.
뭐? 그때 이후로 다시는 춤을 안 출라 그랬어. 네, 우리 구독자분을 위해서. 너 이제 오늘부터 내 팬 안 하는 거 아니냐?
아, 아니요. 완전 팬이시.
이건 좀 괜찮지? 같이 해줄래? 어땠니? 솔직하게 말해줄래?
아, 너무 치명적.
근데 근데 어떡하다가 이게 나를 이렇게 또 팬이라고 해준 거야?
고이 때부터 했는데 처음에 친구 따라 개콘에 갔어요. 친구가 정명훈님 막 네, 갔는데 어우, 그 무슨 사전 엠씨 하시는 분이 굉장히 너무 약간 위트 있고 잘생기고 목소리 좋고 키 크고 웃기고 완벽하죠.
명훈이 형 팬이어서? 또 재치 있고. 두 개만 더 얘기해줄래? 목소리가 좋고 하, 다 가졌네. 아니 근데 진짜로 아이고 제 진짜 찐팬 찐팬. 아, 일하는 날인데 어떻게 또 시간을 이렇게 또 내준 거야?
팀장님한테 말했더니 어, 당연히 태훈님인데 이러면서.
아 진짜 팀장님도 그럼 구독을 하셨나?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자, 퀴즈 모두의 메이트는 매주 무슨 요일 몇 시에 올라갑니까?
금요일이요. 다섯 시.
아우 잘하네. 누가 나 부르니? 아니야 그래. 어이구 예의 바르다. 축하해. 마스크 잘 차고 다녀야 돼. 예, 그럼요 그럼요. 어 그래, 일로 와.
얘 문래동 강냉이에요. 문래동 강냉이.
아, 강냉이.
래퍼야, 래퍼.
잠깐만요. 그럼 저 엄마 보고. 아, 얼굴 아저씨는 얼굴 살짝만 보이게 할게.
태경이도 얼굴 보여줘.
뿌이.
사실 코로나 아니니까.
<laughs> 너무 직설적으로. 모두의 메이트야, 모두의 메이트. 너가 나보다 선배일 수도 있어. 시작한 지 아직 얼마 안 됐거든. 안녕. 잘 가. 너 덕분에 너 만나러 왔다 또 구독자도 네 명이나 늘었네. 아, 맞다. 오빠 유행어 뭐 있어?
꺼이꺼이.
앞에다 멘트 붙일게. 구독 안 하면 구독 안 하면 깔깔깔깔깔.
꺼이 꺼이 꺼이. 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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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이.
진짜 감동받았어. 이렇게 만나니까 더 고맙다. 뭐 너 아니? 박수 치고? 야 뭐야, 나보다 웃길라 그래. 왜 네가 더 웃길라 그래? 자, 소리 질러!